Ông ngoại ơi, hai cái tay nó rớt xuống. 좋아요.
아, 좋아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 원래 영상을 찍을 계획은 없었는데 한번 또 들어왔습니다. 어우, 손님들이 많아요. 손님들이 좀 많고요. 제가 원래는 저 밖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 자꾸 앉으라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 어른들하고 같이 먹게 됐습니다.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온 곳은 돌집에 왔습니다. 친척집 돌집에 왔습니다. 뭐 돌 행사 이런 거는 뭐 그냥 어떻게 했는지 뭐 모르겠고 아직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베트남에서 이제 이런 행사는 아이를 뭐 위한 것도 있지만 거의 뭐 어른들 이제 초대해서 하는 행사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아이 사진, 예, 딸아이네요. 아주 이쁜데. 여기에 또 이렇게 계시고, 우리 상혁이 여기 있어요. 아, 우리 비도 왔고요. 예. 원래 처음에 이제 음식 장만한 거부터 찍으려고 했다가, 아유, 그냥 좀 그런 것 같아서 안 했는데, 중간에 들었습니다. 지금 한창 뭐 아주 이제 분위기가 달아오를 때 오르를 합니다. 왜?
제가 이게 이제 카메라 안 들으려다가 이 친구가 저랑 동갑이라는, 그래서 한번 들어봤어요. 비주얼로 봐가지고는 뭐 저랑 동갑이라는 게 믿기지 않는데, 일단 저하고 동갑이라니까. 아, 이거. 이제 요 밖에는 우리 동생 친구들이 그런 것 같아요. 원래는 여기서 같이 올리고 싶은데, 좀 아쉽네요. 안 되겠습니다. <laughs> 이제 기념사진 찍느라고 다들, 오늘 날씨가 좀 좋지 않아서 좀 걱정을 했는데, 그나마 비는 그쳤어요. 바람은 좀 불긴 하는데 비가 그쳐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Lấy xe, lấy xe à.
아, 아,
Lấy xe. À, luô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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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ó à. Đúng rồi.
아, 요즘 저 음주운전 단속이 강화돼가지고 굉장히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술 마시면 이제 음주운전 할까봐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베트남도 이제는 음주운전에 대해서 좀 굉장히 경각심을 많이 가지고 단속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동네 분들은 어차피 뭐 그냥 여기 가까우니까 그냥 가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깜띵에서 이제 깜띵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Rồi, sau đây là một vài video.
요.
Ngon hả?
예, 먹읍시다. 예, 그냥 먹어. 아, 고!
Một sáng nào nhớ không em, ngày chủ nhật, ngày của riêng mình, thành phố buồn nằm nghe khói tỏa mùi khuya chim dưới sương mù, người bên em trong góc giáo đường trên kinh cầu đẹp mộng yêu đương Chúa.
Môi em cười dân chờ đâu tình ta còn xa quá, nên em chờ anh chẳng nghĩ đến bao giờ. Bên anh từng đàn chim lắng về, sao em những ngày sương nắng có còn vương trên môi em.